김민정 원장입니다. 십칠 년차 요가 선생님께 배우는 좌전굴, 소방체력 좌전굴 시험, 네, 지압공을 사용해서 단시간에 뭉쳐있는 근육과 근막을 빠르게 풀어서 효과적으로 기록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소방체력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시다시피 여섯 개의 과목이 있잖아요. 강한 근력이 필요한 악력이라든가 배근력, 그리고 윗몸 일으키기 같은 종목이 있고요. 또 근력과 민첩성이 필요한 왕복 오래 달리기, 그리고 또 제자리 멀리뛰기 같은 종목은 또 근력과 함께 또 고관절이라든가 네, 순간적으로 몸의 균형을 잘 잡을 수 있는 이런 능력도 필요하게 되고요. 또 코어의 힘도 필요하죠. 그리고 마지막이 좌전굴 과목인데요. 작년에 저를 많이 찾아오셨던 소방공무원 체력 준비하셨던 분들은요. 소방체력 준비하시면서 좌전굴 과목에서 많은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저를 만나셨는데요. 그때 이제 제가 느꼈던 부분은, 저는 전문적으로 요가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유연성에 있어서는 크게 어려움을 느끼지 않았지만, 저를 찾아오셨던 일반인들, 그리고 특히 단기간에 강한 근력을 단련하면서 네, 달리기, 그리고 복근을 사용하는 윗몸 일으키기 같은, 그리고 평상시에 여러분들의 몸은 거북목이라든가 일자목, 그리고 굽어있는 등, 네, 그리고 부드럽지 않은 척추의 상태를 갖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오랫동안 필기 시험을 준비하시고 또, 어, 학생 때까지 대부분이 앉아있는 생활을 하면서 척추 라인을 바르게 펴지 못한 경험을 하면서 우리가 세-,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높이 척추를 세워주시고 길게 뻗어내는 이런 좌전굴 자세를 하려고 하-, 하다 보면은, 어, 뜻하지 않게 정말 몸이 말을 듣지 않는 굉장히 당황스러운 경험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또 억지로 그걸 이제 힘으로 이겨내려고 마치 몸을 근육을 찢듯이 동작을 연습하시다가 실제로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시는 분들도 아주 많이 되었고요. 그리고 허리 쪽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지시는 분들 있으시죠. 좌전굴의 자세는 실은 이 몸의 각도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 고관절 각도를 어떻게 유지하느냐에 따라서 허리가 무리가 되지 않는 자세가 될 수도 있고요. 허리 디스크를 유발할 만큼 강하게 허리에 무리가 되는 자세가 될 수도 있습니다.